내 인생은 내 거, 내 인생은 내 거. 내 거 할 때 손을 약간 안쪽으로 들어옵니다. 시작. 내 인생은 내 거, 주인공은 나야 나야 나 하고 바로 떨어지는 게 아니라 나야 나. 시작. 나야 나. 주인공은 내 인생은 시작. 내 인생은 내 거, 주인공은 나야 나 나야 나. 꺾어보세요. 시작. 나야 나. 좋습니다. 자, 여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준비. 자, 하. 내 인생은 내 거, 주인공은 나야 나. 자, 나야 나 할 때 꺾어야 됩니다. 먼저 시작. 나야 나. 거기가 가장 중요한 곳입니다. 자, 그 다음부터 가보겠습니다.
울어도 봤어, 웃어도 봤어.
자, 노래 한번 해보세요. 시작.
울어도 봤어,
둘, 셋, 넷.
웃어도 봤어.
자, 어머니들 울어도 봤어, 웃어도 봤어. 앞에 뭐가 있을까요? 한 박자가 있다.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울어도 봤어. 둘, 셋, 넷. 아니. 그 한 번씩 때리고 들어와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울어도 봤어. 둘, 셋, 넷. 웃어도 그런데 웃어도 봤어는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봤어.
보세요, 어머니들. 우는 거는 짧게 울고요. 웃는 거는 길게 웃어주세요. 그래서 웃는 거는 여러분들 제가 곡을 쓸 때 어떻게 했냐? 웃는 거는 우리가 짧게 울자. 왜요? 인생살이에서. 그래서 울어도 봤어. 여기 짧아요. 그런데 웃어도 봤어. 여기 봤어는 길어요. 시작. 웃어도 봤어. 자, 다시 한번 때리면서 시작. 울어도 봤어. 둘, 셋, 넷. 웃어도 봤어. 1조 한번 해보겠습니다. 때리면서 시작.
울어도 봤어,
둘, 셋, 넷.
울어도 봤어.
어머니들 한번 때리고 들어오셔야 돼요. 자, 3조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울어도 봤어,
둘, 셋, 넷.
웃어도 봤어.
자, 그래도 한 분은 참았습니다. 자, 2조는 보세요. 전혀 그런 소리 안 나. 하나, 둘, 셋, 넷.
울어도 봤어,
대박. 둘, 셋, 넷.
웃어도 봤어.
좋습니다. 자, 그렇게 해주세요. 그 다음 산전수전, 산전수전 시작.
산전수전,
산전수전
산전수전
다 겪어봤소. 시작. 다 겪어봤소. 겪어봤다고 하니까 몸으로 겪어봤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다 겪어봤어. 산전수전 다 겪어봤어. 따라리 따지 따리리 저 이런 느낌. 자, 그런데 이 노래 슬픈 노래가 아닙니다. 왜? 내 인생은 내 거니까. 산전수전 다 겪어봤소. 시작.
산전수전
다 겪어봤소. 여기까지 가보겠습니다. 준비. 둘. 여러분 한 번 때리고 울어도 봤소. 한 번 때리고 웃어도 봤소. 산전수전 다 겪어봤소. 잘했습니다. 자, 그 다음 밑에 줄 내려봅니다. 남은 내 인생. 자, 이왕이라면 이왕이라면 어디를 길게 하는지 잘 들어보세요. 꺾어줍니다. 이왕이라면 어디요? 라면. 이왕이라면 시작.
이왕이라면
라면
라면
남은 내 인생 시작. 남은 내 인생 인생
인생 인생
인생 이왕이라면 쉬고 남은 내 인생. 자, 이왕이라면 시작.
이왕이라면
라면 쉬고 남은 내 인생. 자, 그 다음 꽃길이면 꽃길이면 시작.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거 보자.
꽃길이면
나는 자르서 시작. 나는 좋겠소. 시작. 나는 좋겠소.
겠어.
꽃길이면 나는 좋겠소. 자, 어머니들 여기를 이렇게 나는 밀지 마시고 나자를 잘라주세요. 시작. 꽃길이면 나는 좋겠소. 자, 여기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처음부터 준비. 하나, 둘, 셋. 울어도 봤어. 자, 길게. 웃어도 봤어. 산전수전 다 겪어봤어. 준비. 하나, 둘, 셋. 이왕이라면 남은 내 인생 꽃길이면 나는 좋겠소. 자, 여기까지 박수 한 번만 주시면 소리 한 번만 질러주세요. 이 노래 제목이 뭐예요?
주인공은 나야 나.
근데 오늘은 왜 어머니들 주인공이 아닌 조연처럼 하세요? 아, 이왕이면 즐겁게 여러분 하셔야죠. 이 가사는 우리 그 강사 김현진 강사가 쓴 거고요. 요즘 저하고 코드가 잘 맞아가지고 아주 잘 써주고 있습니다. 의외로 이 가사는 젊은 사람보다 우리 어머님들 연령대가 그래도 계신 분들이 잘 어울리지 않을까 해서 오승근 선배가 내 나이가 어때서 이후에 가사 괜찮다, 마음에 들어. 그래 같이 이 노래를 해보자. 2년 만에 새롭게 앨범을 발표한 겁니다. 1월 30일 날 나왔고 3월 16일 날 전국 노래자랑을 찍을 정도면요, 확실히 인기 있는 가수는 달라요. 진미령 선배는 왕서방 나와가지고 아직도 전국 노래자랑을 못 찍어봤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오승근 선배는 오랜만에 나왔는데도 그래도 또 이렇게 빨리 갈 수 있는 건 여러분에게 또 좋은 성과를 거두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처음부터 한번 같이. 자, 어머니들 손 들어보세요. 내 인생은 내 거, 주인공은 나야. 하나, 둘, 셋. 울어도 봤어. 둘, 셋. 웃어도 봤어. 산전수전 다 겪어봤어. 준비. 하나, 둘, 셋, 넷. 이왕이라면 남은 내 인생 꽃길이면 나는 좋겠소. 자, 그러면 저는 빠지고 여러분만 해보겠습니다. 준비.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셋, 넷. 준비. 하나, 둘, 셋, 넷.
이왕이라면
셋, 넷.
남은 내 인생
헤이.
꽃길이면 나는 좋겠소.
자, 여기까지 중에서 여러분들에게 특이한 거 하나만 보겠습니다. 어머니들 교재 한번 보시면요, 울어도 봤소, 웃어도 봤소 할 때 어디를 꺾는다? 웃어도 봤소, 웃어도 봤소. 한번 꺾었고요. 그 다음 산전수전 다 겪어봤소. 자, 여기 그냥 넘어갑니다. 그런데 라면에서 라자, 이왕이라면 두 번째 꺾었고요. 남은 내 인생, 인생 인자 세 번째 꺾었고, 꽃길이면 나는 좋겠소, 겠소. 여기 네 번째. 자, 여기까지 네 군데를 꺾어주는 겁니다. 다시 한번 해볼까요? 처음부터 하나, 둘, 셋, 넷, 쿵. 울어도 봤어. 둘 꺾고, 웃어도 봤소. 셋 쉬고, 산전수전 다 겪어봤소. 준비. 하나, 둘, 라면 꺾고, 이왕이라면 인생 꺾고, 남은 내 인생 꺾고, 꽃길이면 나는 좋겠소. 좋습니다. 자, 이제 여기 끝났습니다. 이제 반 남았습니다, 어머니들. 자, 그 다음에 노래 들어갑니다. 자, 돈으로도까지 노래 들어보세요.
산전수전 다 겪어봤소.
자, 이제 배운 거 한번 들어보세요.
이왕이라면.
남은 내 인생
꺾었죠.
꽃길이면 난 좋겠소.
자, 꺾는 것만 잘 기억하셔도 됩니다. 성인가요는. 자, 그 다음부터 내려가 보겠습니다.
돈으로도 살 수 없는 금 같은 세월 한 번 가면 오지 않는데.
자, 돈으로도 살 수 없는 들어갑니다. 들어보세요.
돈으로도 살 수 없는 금 같은 세월.
제일 많이 꺾는 데가 어딜까요? 세월. 네. 돈으로도 살 수 없는 금 같은 세월. 자, 세자를 기억해 주시고요. 자, 돈으로도 가보겠습니다. 돈으로도 시작. 돈으로도 시작. 살이 붙어버리면 안 돼요. 돈으로도가 마무리가 되고 살 수 없는 이 붙어야 되는데 어머니 자꾸 돈으로도 살 의미 없는 살이 붙이면 안 돼요. 돈으로도 시작. 그 다음에 하나 마무리 짓고 살 수 없는 시작.
돈으로도 살 수 없는,
그러면 돈으로도 살 수 없는 시작.
돈으로도 살 수 없는
금 같은 세월 시작.
금 같은 세월,
아니요, 새가 그 정도. 금 같은 세월 시작.
금 같은 세월,
흔들어 봐요.
금 같은 세월,
흔들어 보세요, 어머니들. 이왕 이제 이 3월을 맞이했는데 몸을 좀 이렇게 용솟음치는 금 같은 세월. 어머니들, 돈으로 세월을 살 수 있는 사람 손 들어봐요. 없어요. 금은 살 수 있어도 세월은 못 사잖아요. 그러니까 금보다 더 귀한 금 같은 세월 시작.
금 같은 세월,
자, 돈으로도 살 수 없는 하나, 둘, 셋, 넷.
돈도
돈으로도 살 수 없는, 살 수 없는 시작.
수 없는, 살 수 없는, 없는,
없는, 돈으로도 살 수 없는 시작.
돈으로도 살 수 없는
그렇죠. 금 같은 세월 시작.
금 같은 세월.
자, 그 다음에 갑니다.
한 번 가면 오지 않는데.
그런 대로 해보세요. 시작.
한 번 가면 오지 않는데.
아, 어쩌면 우리 어머님들 한 번 가면 하는데 손을 한 번 가면 오지. 어머니들 한 번이란 거 어떻게 표현해요? 한 번. 그럼 한 번의 인생이 어떻게 한다? 가면 간다. 간다. 한 번 가면 오지 않는데. 이렇게 표현해주면 안 될까요? 시작. 한 번 가면 오지 않는데. 이래야 노래가 살죠. 한 번 가면 이렇게 하면 어머니들 노래 표현력도 없고 재미가 없어요. 1조가 한번 보여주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래서 1조를 좋아하나 봐요. 2조 시작. 그냥 오지 않는데 하고 올려쳐야 됩니다. 2조. 자, 마지막 3조 시작. 어머니들 손가락 든 것까지 좋아하는데 가면은 간다고 그냥 한 번 가면 아니라 한 번 가면 그리고 오지 않을 때 땡겨줘야 돼. 시작. 한 번 가면 오지 않는데. 자, 그러면 어머니들 교재 나와보세요. 돈으로도 살 수 없는 이렇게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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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하나, 둘, 셋, 넷. 돈으로도 살 수 없는 금 같은 세월. 셋, 넷. 한 번 가면 오지 않는데. 이러면 노래가 살아요. 자, 어머니들, 자, 교재 만지지 마세요. 자, 준비, 손 좌우로. 하나, 둘, 셋, 넷. 돈으로도 살 수 없는 금 같은 세월. 셋, 넷. 한 번 가면 오지 않는데. 여기까지 박수 한번 봐주세요. 예. 아이고, 이제 몸을 움직이기가 좀 보기 좋아요. 어머니들 굳어 있지 마세요. 이왕이면. 자, 처음부터 한번 여기까지 가보겠습니다. 준비. 내 인생은 내 거, 주인공은 나야. 자, 한 번 때리고 울어도 봤어. 한 번 때리고 웃어도 봤어. 여러분, 산전수전 다 겪어봤어. 준비. 하나, 둘, 셋, 넷. 이왕이라면 남은 내 인생 꽃길이면 나는 좋겠소. 자, 돈으로 둘, 셋, 넷. 돈으로도 살 수 없는 금 같은 세월. 한 번 가면 오지 않는데. 잘했습니다. 이제 자, 교재 봐주세요. 자, 들어갑니다.
주저하지 말고 망설이지 말고 삽시다. 그래 그래 내 인생은 내 거, 주인공은 나야 나.
자, 마지막 잘 들어보세요. 갑니다.
주저하지 말고 망설이지 말고 하고픈 일 하고 삽시다.
해보세요. 시작.
주저하지 말고 망설이지 말고 하고 싶은 일 하고 삽시다.
음정이나 박자나 멜로디는 정확히 씁니다. 맛이 들어서 그렇지. 그대로 보여드릴게요. 주저하지 말고 망설이지 말고. 자, 이것도 좋은데요. 될 수 있으면 외우시는 거예요. 자, 말고라는 표현할 때 여기서 포인트가 거기에요. 주저하지 말고 망설이지 말고. 여러분 시작. 주저하지 말고 망설이지 말고 하고픈 일 하고 삽시다. 이 노래는 여기까지 점점 점점 노래가 내려간다. 그러니까 어머니들 여기서 머물면 안 돼요. 주저하지 말고 망설이지 말고 하고픈 일 하고 삽시다. 떨어뜨려 놔야 그래 그래 시작. 그래 그래 시작.
그래 그래.
자, 다가 어떻게 된다? 다 시작. 다 그래 그래 내 인생은 내. 그래서 오뚜기처럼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다는 바닥에다 맨 바닥에다 쳐놓고 그래 그래 이제부터 일어설 거야. 내 인생은 내 거야. 그래서 하고픈 일 하고 삽시다. 그래 그래 내 인생은 내 거, 주인공은 나야. 이렇게 갑니다. 자, 주저하지 말고 하나 둘 셋 넷. 주저하지 말고 망설이지 말고 하고픈 일 하고 삽시다. 그래 그래 내 인생은 내 거, 주인공은 나야. 자, 어머니들 중요한 게 있어요. 뭐냐면 주저하지 말고 할 때 주저도 중요하지만 말고가 더 중요해요. 근데 어머니 보세요. 주저하지 말고 망설이지 말고 하고픈 일 하고 삽시다. 이거랑요, 제가 반대로 해볼게요. 주저하지 말고 망설이지 말고 하고픈 일 하고 삽시다. 이렇게 반대로 가야 돼요. 우리 어머니들은 지금 주저하지 말고 망설이지 말고, 오히려 앞쪽에 힘을 주면 노래가 잘못 가는 거예요. 주저하지 말고 망설이지 말고 하고픈 일 하고 삽시다. 이렇게 시작.
주저하지 말고 망설이지 말고 하고픈 일 하고 삽시다.
헤이! 그래, 아니 다를 너무 길게 뽑으면 안 돼요. 하고 시작. 하고픈 일 하고 삽시다. 그래 그래 내 인생은 내 거, 주인공은 나야. 3조 한번 보여주겠습니다. 주저하지 말고 가사를 외우세요. 시작.
주저하지 말고 망설이지 말고 하고픈 일 하고 삽시다. 그래 그래 내 인생은 내 거, 주인공은 나야 나.
저렇게 3조처럼 할 수 있을까요? 1조 2조가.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2조는 나중에 할게요. 1조 시작.
하지 말고 망설이지 말고 하고 싶은 일 하고 삽시다.
와.
그래 내 인생은 내 거, 주인공은 나야 나.
나야 나 나야. 2조는요 참 대단해요.
나야 나.
입하고가 안 맞는데도 노래는 되는 거 보면. 왜 그런가 했더니 가다가 가사가 까먹으니까 아주 슬쩍 넘어가는데 아주 그 정도 센스는 있어야 돼. 3조는 이렇게 못해요. 자, 2조 시작.
주저하지 말고 망설이지 말고 하고픈 일
하나, 둘, 셋.
그래 그래 내 인생은 내 거, 주인공은 나야.
어머니들 그래 그래 내 인생은 시작. 그래 그래 내 거.
내 인생은
이렇게 포인트를 잡아서 시작. 그래 그래 내
내 인생은 내 거,
주인공은 나야. 자, 끝났습니다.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